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제농업박람회장에 왔네요. 오른쪽 매표소에서 입장권을 구입한 다음 뒤에 보이는 치유농업 주제관부터 입장하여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농업박람회장은 순천만 정원박람회 바로 옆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칠천 원이랍니다. 오늘 관람 코스는 주제 치유관부터서 본 다음에 지구치유관, 인간치유관을 보고 나서 밖으로 나가서 향기치유관 붙어서 텃밭 보고 반려동물관을 본 다음에 건너편에 있는 농업미래관을 보고 농식품관을 본 다음에 놀이터를 본 다음에 남도 음식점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아래쪽에 드론 시연을 본 다음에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와 가지고 글로벌 홍보관을 본 다음에 나와서 정원박람회 동문 쪽으로 가는 길로 끝나게 됩니다. 치유농업 주제관으로 입장했습니다. 여기는 치유농업 주제에 대한 설명 내용들입니다. 벼를 종류별로 실제로 심어 놓았네요. 이것은 벼를 파종부터서 수확까지 오 단계로 나누어 설명해 놓았네요. 여기는 흙의 치유 체험장으로서 흙, 잔디, 자갈 등을 깔아놓고 맨발로 걸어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는 씨앗을 눈으로 보거나 손으로 만져볼 수 있는 씨앗 치유 체험장입니다. 여기는 박스 안에 들어가 공기정화식물이 내뿜는 깨끗한 공기를 들여 마셔보는 공기정화 치유 체험장입니다. 이곳은 경진대회에서 입상한 빵과 제과 등을 전시해 놓았네요. 정말 맛있게 보이고 먹고 싶네요. 케이크 만들기 체험에도 신청 접수하고 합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이곳으로 와서 체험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건물 밖에 있는 정원 쪽으로 나왔습니다. 이곳 저곳에 여러 개의 조각상들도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부터는 유리 온실 안에 들어가 식물의 냄새를 맡아보는 향기 치유 체험실입니다.
지금은 텃밭 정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백세 텃밭입니다. 여러 채소들이 골고루 심어져 있네요. 반려동물관에도 둘러보고 갑니다.
길 건너편에 있는 농업 미래관에 왔네요. 여기는 건물이 아니고 대형 부스 형태네요. 농업 미래관 내부 모습들입니다. 이것은 새로 개발된 수증기 배관이라고 하네요. 이것은 전기 절약형 온열기고요. 여기서부터는 스마트팜 농업 시스템들입니다. 이것은 스마트 탄산가스 발생 측정기고요. 이것은 오이가 자라면 밑으로 내리는 핸디팜이라네요. 이것들은 식물 재배용 엘이디 조명 등입니다. 이것은 스마트팜 관수 제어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지능형 급수 시스템이네요. 이것은 수직 정원과 수족관을 결합한 아쿠아포닉스 형태의 신개발품이랍니다. 이것은 드론이네요. 인공지능 로봇들입니다. 분사용 방제기들도 참 많네요.
여기는 방제기를 시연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온실의 순환식 수경재배 시스템이네요. 새로 개발한 상토랍니다. 유황, 규산 등 식물에 필요한 영양소랍니다. 여긴 하우스에 필요한 보온 커튼들이라네요. 여긴 산림양묘 자동 파종기 시스템이랍니다. 이것은 축산 악취 측정 시스템이라네요. 농식품관에 왔네요. 여기서부터는 커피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이제 농업문화 놀이터에도 가봅니다.
여기는 한국 놀이 하는 곳이네요.
국제 농업 박람회에서는
여기는 농업 퀴즈 게임 하는 것 같네요.
총박물관.
오늘은 이곳 남도 음식관에서 점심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각종 메뉴들을 이것저것 살펴보고 갑니다. 오늘 점심은 한식 뷔페로 정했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드론 항공 시연장에도 내려가 봅니다. 드론이 약재를 살포하고 있네요. 이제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홍보관에 왔네요. 이번 농업 박람회에 참여한 국가들입니다. 여기는 농기계 알씨카 체험존입니다. 저도 인증사진 한 장 찍고 갑니다. 이스라엘은 전쟁 중인데도 이번 농업박람회에 참석했네요.
여기는 불가리안 장미 향수 파는 곳이네요. 오늘 모든 관람을 다 마치고 밖으로 나왔네요. 지금은 오전에 접수했던 케이크 만들기 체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케이크 만들 재료들입니다. 오늘 케이크 만들기 체험에는 열 명이 참여한 것 같네요. 케이크 만들기 체험을 시작했네요. 생크림을 케이크 둘레에 바르고 있습니다. 가운데도 바르고요. 생크림을 평평하게 바른 다음에 그 위에 딸기, 오렌지 등 과일들을 올릴 겁니다. 케이크가 완성됐네요. 만든 케이크는 상자 안에 담아서 집으로 가져갑니다. 이제 케이크 체험장에서 정원박람회 동문 쪽으로 갑니다. 이 다리를 건너가면 바로 정원박람회 동문 쪽입니다. 동문 쪽에는 아직도 여전히 사람들로 붐비네요. 오전에 빌린 보조 배터리를 반납하러 갑니다. 매표소 인근 물품 대여소에 가서 반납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가세요.